KeyPoint 십오 번입니다. 우리 보장성 보험료 및 연금계좌에 대한 세액공제에 대한 부분이죠. 이 부분이 뭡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납입시, 그죠? 납입시 세제 혜택입니다. 우리가 크게 보면은 납입시의 혜택이 있고 우리가 보험금을 수령할 때, 그죠? 보험금 수령 시의 세제 혜택이 있는데 수령할 때는 우리가 뭐 비과세나 이런 것들을 적용받는 거가 되겠죠. 근데 납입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세제 혜택으로 예, 보장성 보험료에 대한 세액공제, 연금계좌에 대한 세액공제, 요 두 가지가 있다는 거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시험에도 보장성 보험료 및 연금계좌에 대한 세액공제가 어떤 유형의 세액, 세제 혜택이냐, 납입시, 수령시 뭐 이런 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납입시라고 하는 거 꼭 별거 아니지만 납입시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십오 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보면 두 가지라고 얘기했습니다. 일반 보장성 보험이 있고 일반 보장성 보험에 대한 세제 혜택, 세액공제를 받는데 우리가 일반 보장성 보험은 반드시 근로소득자에게만 적용된다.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로소득자에게만 적용되고 십이 퍼센트까지 백만 원 한도까지만 우리가 보장을 해주고요. 만약에 기본 공제 대상자의 세액공제 요건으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부모, 형제, 그 다음에 자매, 아, 자녀, 그 다음에 배우자 이게 적용이 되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직계 존속 같은 경우는 나이 제한이 있어요. 만 육십 세 이상. 그 다음에 직계 비속 같은 경우는 만 이십 세 이하. 그 다음에 형제 자매인 경우에는 당연히 만 육십 세 직계 존속과 똑같거나 아니면 만 이십 세 이하인 경우에 형제 자매에 대해서도 우리가 예, 기본 공제 대상자가 된다. 근데 배우자만 나이가 상관없다. 우리가 상관없는 거 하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배우자는 나이에 상관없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한테 우리가 기본 공제 대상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이 소득이, 연간 소득이 무조건 다 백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얼마라고요? 네, 백만 원 이하여야 되고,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적용이 되는데, 우리가 배우자도 관계없지만 장애인일 경우에, 피보험자로 장애인일 경우에도 막 관계없이 나이에 관계없이 소득금액에 대한 요건만 충족하면 된다. 소득금액은 뭐라고요? 백만 원 이하. 다 모든 사람이 다 동일합니다. 뭐라고요? 모든 기본공제 대상자가 백만 원 이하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배우자가 혹시 어떤 일을 하셔가지고 이백만 원 받으시면 여러분들이 보장성 보험을 배우자 명의로 여러분들 피보험자를 두고 여러분들이 보험료를 납입하시면 보험료 납입 시 세제 혜택을 받을 수가 없죠. 왜? 배우자가 백만 원 이상을 돈을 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드시 백만 원 이하의 소득이 있어야 됩니다. 뭐라고요? 백만 원 이하의 소득이 있어야 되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 같은 경우는 직계 존속 같은 경우는 만 육십 세 이상, 자녀들 같은 경우 직계 비속인 경우에는 예, 만 이십 세 이하, 그 다음에 형제자매는 만 육십 세 이상 또는 만 이십 세 이하, 그죠? 그 다음에 배우자는 나이에 관계없고 장애인도 나이에 관계없고, 다만 이 모든 사람들은 다 백만 원 소득이, 연소득이 백만 원 이하일 때만 기본공제 대상자가 된다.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연간 한도가 백만 원이고 십이 퍼센트까지 적용을 받는다. 일반 보장성 보험인 경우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보장성 보험에 가입하신 다음에 백만 원이면, 예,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최대 십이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혜택을 하나 더 준 것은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에 장애인으로서 여러분들이 기본 공제 대상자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피보험자나 또는 수익자, 근로자여야 됩니다. 예, 근로자여야 돼요. 왜냐하면 보장성 보험에 대해서는 누구만 혜택을 주는 거예요? 예, 근로자. 근로자만 적용을 받는 거니까 근로자인 장애인이, 그죠? 근로자인 장애인이 피보험자 또는 수익자로 돼 있을 때 우리는 백만 원 한도에 십오 퍼센트까지 적용을 받는다. 그죠? 크게 주는 겁니다. 그래서 백만 원 한도까지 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얼마까지 최대 받을 수 있어요? 십오만 원. 그러면 우리가 보장성 보험에 대해서 가장 많이 세액공제를 받는 케이스는 뭡니까? 어떤 케이스가 가장 공제를 많이 받아요? 예, 보장성 보험에 백만 원을 내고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에 백만 원을 따로따로 냈을 때, 그죠? 따로따로 냈을 때, 예, 보장성 보험에서 십이만 원, 장애인 전용 보장성에서 십오만 원. 그래서 최대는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십칠만 원까지 우리가 보장성 보험을 통해서 받을 수 있어요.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은 예, 이십칠만 원. 그럼 여러분들 장애인 전용 보-, 보장성 보험을, 어, 두 건을 가입해서 백만 원, 백만 원 가입하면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삼십만 원 주는 게 아니냐? 아닙니다. 종류가 달라야 돼요. 장애인 전용 보장성에도 백만 원, 보장성 보험에도 백만 원. 그 이상 초과되는 금액에 대해서는 보장이 없다. 그러니까 각각 가입했을 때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연금계좌 세액공제입니다. 우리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납입 시에 세액공제 혜택이 보장성 보험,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 포함해서 보장성 보험료 납입 시 세액공제가 있고, 그 다음에 연금계좌 세액공제가 있습니다. 연금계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모든 금융기관에서 파는 연금저축계좌 더하기 여러분들이 퇴직연금계좌, 뭐 아이알피라든지 디비디씨가 있는데, 다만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디비형은 제외라는 거예요. 왜? 디비형은 회사가 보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예, 확정급여형은 제외가 되고 디씨나 당연히 아이알피에 들어가 있는 돈은 보상을 받는데, 우리가 연금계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보장성 보험은 근로자만 적용을 받았는데, 연금계좌 세액공제 같은 경우는 누가 받을 수 있다고요? 누가 받을 수 있다고요? 예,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받을 수 있습니다. 근로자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근로자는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부분이고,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보장성 보험도 십이 퍼센트를 적용받는데 요 예외사항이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예외사항이 시험에 자주 나오고, 요 부분이 작년 연말에 세법이 개정되면서 금액이 조금 늘어났어요.
옛날에는 종합소득금액이 사천만 원 이하였는데 올해 바뀌었습니다. 얼마까지? 사천오백만 원 이하. 그 다음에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는 총급여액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자, 우리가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도 십오 퍼센트까지 보장받는 경우가 있었죠. 특별한 경우에 십오 퍼센트까지 적용받는 거 그렇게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는 십이 퍼센트를 적용받는데 우리가 종합소득금액이 사천오백만 원 이하이거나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바뀌었습니다. 사천오백만 원 이하이거나 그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 총급여액이 연간 총급여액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적용을 받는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한 가지 바뀐 부분이 있어요. 한도가 바뀌었어요. 한도가 옛날에는 나이 기준이 있어서 오십 세 이전, 오십 세 이후 뭐 이렇게 해서 구분을 했는데 그 부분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구백만 원이에요. 무조건 구백만 원. 무조건 구백만 원까지인데 연금저축이 옛날에는 사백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육백만 원까지입니다. 육백만 원, 그 다음에 퇴직연금은 삼백만 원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연금저축이 없다면 퇴직연금에 구백만 원까지 들어있어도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그럼 반대로 연금저축에 구백만 원까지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연금저축에는 뭐까지요? 육백만 원까지만 받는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연금저축에 육백만 원, 뭐 퇴직연금 계좌에 삼백만 원이 들어있으면 구백만 원을 다 받을 수 있고, 만약에 연금저축에 어, 금액이 없다면 퇴직연금에 구백만 원까지 넣었을 때는 구백만 원에 몇 프로까지 내 종합소득 금액이, 만약에 내 종합소득 금액이 사천오백만 원 이하이다 그러면 십오 퍼센트를 적용받을 수 있고, 만약에 내가 종합소득 금액이 사천오백만 원을 초과한다 그러면 몇 프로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십이 퍼센트까지 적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연금계좌 세액공제 한도액이 바뀌었다. 얼마로요? 구백만 원. 근데 연금저축계좌에는 육백만 원까지 우리가 한도로 적용을 받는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함정을 찾아라 한번 보겠습니다. 보장성 보험료에 대한 세액공제와 연금계좌에 대한 세액공제는 보험금 수령시가 아니라 뭐요? 대표적인 보험료 납입시 혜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납입시 소득공제 혜택이 아니라 세액공제 혜택입니다. 세제 혜택인데 세액공제입니다. 소득공제가 아니라 세액공제라는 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연도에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에 납입한 보험료 백만 원 한도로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소득공제가 아니라 뭐라고요? 세액공제 받을 수 있다. 확정급여형 퇴직금, 확정급여형이라고 하는 디비는 회사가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연금계좌 세액공제에서는 보상을 받을 수 없다. 뭐만 받을 수 있다고요? 디씨와 아이알피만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근로소득자 아니죠. 근로소득자만을 받는 건 뭐라고요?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는 근로자, 연금저축 세액공제는 뭐라고요? 예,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 그죠? 금액을 기준으로 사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사천오백만 원 넘어가는 경우, 초과하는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의 적용을 받는다. 자, 연금저축은 연금 수령 시 이자소득으로 과세되는 게 아니라 이자소득이 아니죠. 연금 수령하니까 뭐로 받는 거예요? 예, 연금소득으로 우리가 과세가 된다. 그래서 연금저축이라고 하는 것은 저축인데 우리가 이제 세제, 세, 세제 혜택이 있어서 세액공제를 받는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대표적인 납입 시의 세제 혜택이 뭐라고요? 예, 보장성 보험료, 그 다음에 연금계좌에 대한 세액공제가 있고, 연금계좌 세액공제에서는 바뀐 부분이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예, 총 종합근로소득이 사천오백만 원, 사천오백만 원 이하이거나 이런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연간 한도, 납입 한도에 대해서는 구백만 원, 연금저축에는 육백만 원까지 우리가 보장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기억하시면서 우리 KeyPoint 십오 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